날 꼬시는 거야?
섹시해 보일 수 있지.
음.
그 정도면 뭐 남자들 꼬시는 건 뭐. 안녕하세요, 썬시아 입니다.
안녕하세요, 썬남입니다.
오늘은 약간 여자들이 섹시해 보이는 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
음,
나는 여자들이 약간 섹시해 보인다는 게 막 너무 과한 거 말고 좀 막 과하게 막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막 가슴 파인 옷?
음,
막 이런 거는 좀 나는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, 남자들이 특히 과한 거 안 좋아해.
맞아. 나도 과한 건 좀 별론 것 같아. 은근슬쩍.
은근한 거 좋아하고, 난 약간 여자들이 목티인데 이렇게 약간 뭐 약간 드러나는, 약간 몸매가 드러나는 골지 같은 니트를 입으면 약간 좀 섹시해 보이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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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골지 입는 걸 좀 되게 좋아해가지고.
그래서 약간 뭔가 너무 붙는 거 말고 그냥 적당히 붙는 건데 그냥 너무 화려하게 막 입을 필요도 없고 그냥 목티나 이런 골지 니트를 입어가지고 몸매 약간 바스트를 조금 부각시키면 조금 뭔가 섹시해 보이는 느낌이 은근슬쩍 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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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난 남자들이 이렇게 목티 입는 거 너무 멋있어.
목티?
이렇게 목티인데 뭔가 이렇게 딱 뭔가 맞는, 이렇게 어깨가 딱 돼 있고 뒷모습 보면 너무 멋있는 거야, 이렇게.
어. 음. 뒤에 보여줘.
아니, <laughs> 근데 뒷모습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뭔가 신뢰감이 쌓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뭔가 좀 이렇게 커 보여서 그런가? 어깨나 이런 게 좀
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. 그런 게 좀 약간 남자들을 봤을 때도 약간 섹시해 보이는 게 있어. 그리고 나는 약간 요새 나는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를 입으라고 추천해주고 싶어. 아니, 몸매가 좀 좋아 보여.
다리가 길어 보이니까.
다리가 훨씬 길어 보여.
하긴 뭐 골반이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것처럼 하니까.
그리고 약간 그리고 허리가 얇아 보이고 조금 엉덩이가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?
음,
남자들 은근 골반과 엉덩이 쪽 이런 라인을 본단 말이지.
그치.
이런 식으로 내 배꼽은 여기거든.
음.
<laughs> 여기 올라가 있어.
아, 배꼽에 단추가 있네.
그래서 약간 좀 다, 라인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조금 다리가 길어 보여 엄청.
어.
그래서 사람들이 나 다리 되게 긴 줄 알아.
어.
<laughs> 그래서 아닌데요 막 이러는데 여기 그냥 운동화 신어도 되거든. 그럼 약간 다리 긴 줄 알아.
어. 음.
글래머스한 느낌이 좀 들어. 나 같은 경우에는 좀 마른 편인데 그런 걸로 해서 몸매를 약간 부각시킬 수 있더라.
아까 말한 골지?
골지 니트 그런 식으로 입으면 약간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 약간 섹시해 보이더라.
음.
몸매가 엄청 좋아 보이는 느낌? 만약 그런 바지를 안 입으면 약간 다리가 짧아 보인다. 되게 신기해.
음.
응. 입고 와볼까?
별로 보고 싶진 않은데?
그래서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고 조금 골지 니트 요런 거 입으면 약간 섹시해 보여.
음, 음, 음. 거기다 위에 가디건 같은 거 딱 살짝 걸쳐주고.
어. 숏 가디건 이런 거 <laughs> 좀 그래야 이제 좀 이제 맞거든.
음.
매치가. 그러면 이제 약간 다리가 약간 욕이 있는 느낌이라서 숏 가디건까지 해가지고 짧은 옷에 하이 웨이스트 입으면 딱 그게 맞는 것 같아.
아, 짧은 옷에다가 하니까. 음.
음, 음.
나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살이 은근슬쩍 보이는 그런 옷들을 좀 좋아해.
음. 어떤 거?
예를 들면은 보통 이제 여자들 분들이 이런 옷 있잖아.
음. 브이넥 이런 거나 뭐 이렇게 오프숄더 이런 거?
아니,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쇄골 살짝 보이는? 어, 어, 응,
약간 쇄골이 보이는 느낌으로? 아, 그런 거 좀 괜찮지. 약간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뭔가 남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, 응. 그치. 뭔가 이제 특별한 날 보면은 다 약간 이런 옷 입고 또 달고 다니더라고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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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많이 봤어, 그런 옷들.
어, 음.
응,
그런 거 입으면 약간 더 여성스러워 보이면서 뭔가 또 약간 섹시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지.
응, 응. 아무래도 이제 살이 살짝 오픈되면서 좀 더 시선을 뺏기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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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런 느낌?
맞아.
오프숄더 해가지고 약간 이런 골지랑 라인이 이렇게 좀 보여야 조금 좋은 것 같아.
이런 라인 같은 거 살짝. 응, 맞아.
그리고 머리 이렇게 항상 올려줘야 돼.
와인 먹을 때 다 이러고 있어. 응,
이게 이렇게 풀르면서 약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보이는 이런 느낌?
응. 그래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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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 보통 <laughs> 사진 찍을 때
맞아. 살짝 살짝 보여야 돼. 머리 막 이렇게,
이렇게 이렇게 꼭 해줘야 돼. 머리는 한쪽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. <laughs> 그래야 여기가 보이잖아.
음, 한쪽으로 몰빵한 거야, 이렇게.
어, 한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약간 좀
여길 봐라, 이렇게. 음, 지금 날 꼬시는 거야?
섹시해 보일 수 있지.
음,
그 정도면 뭐 남자들 꼬시는 건 뭐 너무 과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어느 정도 조금 자연스럽게 섹시함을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,
음, 약간 여성스러우면서, 약간 아 이러면서.
확실히 그러네. 한 번씩 쳐다보게 되네, 계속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섹시한 여자 그리고 약간 섹시해 보이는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응, 응.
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뵐게요. 안녕. 진짜 섹시한 여자는 뭔가 이렇게 <laughs> 리드하는 여자야.
<laughs> 옮겨?